미국, 한국, 일본 3국의 동시적인 대북 제재 조치에 대해 전문가들은 좋은 소식이라면서 유엔에서 더 이상 북한을 제재할 수 없다는 현실을 반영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제재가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북한의 실질적인 돈줄을 겨냥해야 하고 북한과 거래하는 중국 금융기관들에게 미국이 벌금을 부과한다는 세컨더리 보이콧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앤드루 여 브루킹스 연구소 한국 석좌는 미 한일 삼국이 공조해 각각 대북 제재를 가했다는 사실 자체가 의미 있다면서 긍정적인 조치라고 평가했습니다. I think it's a sign of solidarity among the three countries. We saw that they were uh, trying to strengthen trilateral cooperation. They don't want it just to be rhetoric. I think they want to show that there is actually um, action being taken by these three countries in a coordinated way. 앤서니 루지에로 전 백악관 NSC 북한 담당 국장도 "미한일 3국이 합심해서 대북 제재를 발표한 것은 매우 좋은 소식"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북한의 실질적 돈줄을 옥죄는 수준에는 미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리세이모어 uh, really uh, and, and 전 백악관 NSC 조정관은 미한일 3국이 UN을 거치지 않고 자체적으로 제재를 가한 것은 The problem at the UN is that the Chinese and the Russians won't support uh, sanctions even when North Korea violates uh, resolutions that China and Russia have supported in the past. So, unfortunately, the Chinese and the Russians are hurting the credibility of the Security Council by refusing to support. 세이모 전 조정관은 그러면서 북한 무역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중국의 협조 없이는 이번 대북 제재가 실질적 효력을 갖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브루스 클릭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 연구원은 향후 대북 제재가 효과를 거두려면 미국이 북한과 거래하는 중국 금융기관에 엄청난 금액의 벌금을 부과하는 등 이른바 세컨더리 보이콧 같은 방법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북한이 제재의 반응에 추가 도발을 시도할 수 있다며 미 한일 3국이 제재 공조뿐 아니라 군사 공조와 철저한 대비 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 o 뉴스 박승혁입니다.